검은 생강이거든요. 요즘에 관광객이 안 돌아서 이 검은 생강이 시장에 아주 상품이 좋은 게 이렇게 팔더라고요. 근데 딸락사워 거기 정문 앞에 가면 그러니까 한방 재료 같은 거 파시는 아줌마가 있어요. 아줌마들이 시골에서 오신 분들 같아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건데 이 정도면 완전 상품이거든요. 근데 관광객 있을 때는 이 상태가 너무 좀 자른 것만 시장에 나오더라고요. 이 아줌마는 말린 것도 팔고 이 센 것도 파는데 상태가 좋길래 사왔어요.
코로기간에 관광객이 안 돌아서 시장에 상품이 이런 물건들이 아주 물건이 좋더라고요.
근데 2kg가 6만 킵이었나? 4만 킵이었나? 6만 킵 생각이 안 나네. 남편한테 물어봐야겠다.
생강 종류들이.
네, 관광객 오기 전에 미리미리 이거 사서 말려놓으려고. 까맣죠? 이게 품질에 따라서 이 색상도 진하고 흐리고 그러더라고요. 이건 아주 굉장히 진한 편이에요. 영양가가 좋다는 얘기죠.
관광객 들으면 가격도 더 비싸지더라고요. 물건도 잘 안 나오고.
건기 때 제가 한번 말리고 이번에 지나면서 우연히 지나면서 한번 봤더니 가지고 있길래 또 사왔어요. 한번 말려놓으면 1년 내내, 그리고 건기 때 말리면 건조기에 안 말려도 돼요. 근데 지금 이제 벌써 4월인데 우기철 접어들면 이게 노지에다 말리면 보관하는 것도 그렇고, 이게 어차피 말리면 냉동실에 보관해야 돼요. 이게 아무리 잘 말려도 이런 거는 방부제가 안 들어가 있어서 곰팡이 날 때도 있더라고요. 제가 저기 커리 만드는 그 울금 그거 말려가지고 잘못 보관해서 다 곰팡이 나서 버린 적이 있어요.
지금부터 건기 때 말린 영상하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 그리고 효능 말씀드릴게요. 보관하는 법도요.
오늘은 물 끓여 먹을 검은 생강을 말리려고 준비했거든요. 근데 이 검은 생강 효능이, 저도 라오스에 와서 이 검은 생강은 생소한 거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동남아 일대나 한국에 많이 소개가 됐더라고요. 네, 이 검은 생강이 인삼에 사포닌이 5, 6배가 들어있대요. 그러니까 인삼보다 사포닌이 더 많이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항염증 작용, 항염증 작용, 노화 방지, 인삼과 똑같은 효능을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흑생강에 들어있는 아디포넥틴과 렙틴 성분은 체지방 분해와 식욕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꾸준히 마시면 관절염과 위장질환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네요. 처음에 여기 라오스에 와서 몸 보호가 되는 흑생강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끓여줬다면서 페트병으로 남편이 가져왔는데 그 향이 역해서 처음 먹는 사람은 못 먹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몸에 좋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처음 이주했을 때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고 힘들었었나 봐요. 원래 새로운 음식 같은 거는 잘 입에 안 대는 사람인데 억지로 막 먹더라고요. 근데 언젠가부터는 제가 이거를 말린 거나 아니면 이렇게 센 거 괜찮은 거 보일 때 사다가 건조기에 말려가지고 물 끓여 먹거든요. 근데 여기 라오스 사람들도 이거 많이 먹더라고요. 이게 1kg에 25,000킵에 주고 샀어요. 근데 옛날에 보면 이 상태가 별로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이거 요번 거 산 거는 아주 이렇게 흑생강은 이렇게 크지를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토실하니 아주 상태가 아주 상급으로 나왔더라고요. 농사를 누가 잘 지은 것 같아요. 이게 태국에도 많고 한참 한국에서 또 이 흑생강이 유행이라 유통업자가 한번 한국에다가 이거를 이제 장사를 하려고 하면 미리 방송 같은데 먼저 많이 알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방 이제 한국 사람들이 뭐에 좋다는 거를 노니 별거 다 있어요.
요즘엔 동남아 열매들이 인기가 많더라고요.
노니도 처음 먹는 사람은 안 먹고 싶은 <clears throat> 그런 맛이에요. 근데 노니가 또 좋다고 하니까 노니도 구해서 센 거 구해가지고 말려서 먹으려고 하는데 노니는 설탕하고 상극이라는데 가끔가다 보면 또 설탕이 상극인데 효소를 만들어가지고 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설탕하고 상극인데 효소는 가능한가 싶은데 좀 의아했어요. 지금은 건기라서 제가 이걸 햇빛에 말리려고 하는데 다른 때는 건조기에다 다 말렸거든요. 이게
건기 때는 하루 이틀이면 다 말라요.
향도 안 좋고 하니까 이게 곤충 같은 거는 달라붙질 않아요.
워낙 건조해서.
말려도.
그래서 뭐 말리는 차 같은 거, 연밥 그런 거 말릴 때 건기가 제일 좋아요.
굉장히 단단해요. 단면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를 껍질 다 까가지고 이쁘게 해서 파는 사람도 있는데 생강은 모든 생강이 다 껍질에 효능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생강 종류에는 그 카레 만드는 그 생강도 있고 요즘에 그 카레 만드는 그 생강도 라오스에 많이 퍼졌더라고요. 근데 말려서 덮그지를 않고 물 끓이니까 그 강황이잖아요. 그 카레 생강이.
울금.
그게 좀 약간 휘발성이 있어가지고 물 끓이면 조금 안 좋더라고요. 우리가 보통 시중에서 인스턴트로 나온
울금도 라오스에 좋다고 알려져서 티백으로도 차로도 엄청 나와요, 요즘에.
그 카레는 녹말가루인가 뭔가를 섞어가지고 그거를 맛을 갖다가 조금
재배도 옛날보다 많이 해서 울금이 시장에 나가면 천지예요, 천지.
먹을 수 있게 그거를 만든 거거든요. 근데 진짜 그 강황 가루를 직접 카레에서 먹으려면은 뭐 처리를 좀 해야 된다고 하던데. 밥에도 넣어 먹고 몸에 좋다고 하니까 알카리성 식품의 대표격이 그 카레잖아요. 근데 저도 이게 인삼보다 사포닌이 몇 배가 더 들어있는 줄 처음 알았는데. 인삼, 사포닌 향은 좋아도 이 검은 생강 향은 진짜 별로예요.
이거 계속 먹다가는 200살 살겠네.
좋다고 하니까 물 끓일 때 조금씩 넣어서 끓이는 거예요.
난 70까지만 살고 죽고 싶은데.
이거 한때 막 한국에서 유통업자들이 이거 산다고 막 엄청 왔었는데 라오스에는 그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유통업자들이 오고 나서 몇 개월 지나면 한국에 유행하더라고요.
없어졌.
홈쇼핑으로 그거 판로가 형성돼가지고.
태국 거는 상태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견과류 종류,
라오스 거는 유기농 재배가 많으니까 라오스 먹고 먹는 게 좋죠.
뿌리 채소. 라오스는 소독을 밭이나 논에 안 하기 때문에
건기 때는 할 게 많아요.
라오스 거를 주로 먹고 있죠.
음식 재료명 물 끓이는 거 그런 거 말리기가 좋으니까 잡일이 많지, 잡일이. 주부가 준비해야 될 게.
껍질에 영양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집에서 먹는 거라서 안 까고 깨끗하게 씻기만 해서 써는 거예요.
그냥 말린 거 사다 먹으면 편하긴 한데
판매하는 상품 100불 정도 된다는 거는 영양분은 다 까내버리고 속 알맹이만
말린 게 더 비싸기도 하고
해서 파는 것도 있고 어디는 그냥 해서 파는 것도 있는데
말린 거 뭐 한국 한 주먹 넣어놓고서는 무슨 100불을 받더라고요. 그 관광 왔을 때 그 기념품 샵 같은 데서 굉장히 비싸게 팔더라고요.
몇 배를 받는 거야? 수십 배를.
2,500원짜리를 무슨 100불을 넘게 받아요.
한국 올 때 나보고 이걸 가져라고 하는 거야, 누가. 그래서 그냥 한국에서 인터넷으로 시켜 먹으라고 그러는 거야.
한국이 10배도 넘게 잘 사는데 뭘 그걸 보따리로 싸들고 오라 그래. 물건값이 더 나가지.
한 사람 갖다 주면 이 사람 저 사람 다 하다 보면 양이 오버되잖아.
번 돈 그렇게 해서 써야지.
양의 한계가 있지.
못 사는 나라 사람들도 먹고 살지.
한국은 인터넷 문화가 얼마나 잘 돼 있어. 인터넷으로 그냥 뻑뻑뻑 하고 버튼만 몇 개 누르면 집에 딱 도착하는 거지.
택배 문화, 유통 문화가 최고 잘 돼 있는 게 대한민국이 세계 1위야.
한국에 없는 거 없어요. 한국 같은 경우는 몸에 좋다면은
유명 메이커 대신 심부름하는 업체까지 생긴 판에 이걸 뭐 싸다 달라 그래.
사람 장도 먹는 판에. 네. 이 생강 성분에 칼슘, 폴리페놀, 사포닌, 단백질, 철, 안토시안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리고 이건 라오스에서는 산삼이라고도 한대요. 이거 먹고 그렇게 효능을 쳐주네요. 그 정도까지는 좀 몰랐네요.
매일마다 산삼을 먹고 사는 거야.
여기 라오스 사람들 이거를 많이 먹더라고요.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 차하고 마시는데 꿀, 계피, 대추랑 섞어서 끓여서 마신다고 하더라고요.
오래 사는 건 정말 민폐다. 내 인생에.
하루에 한 두세 잔? 차게 마시고 싶으면 냉장실에 넣어놓고도 마시고. 그러니까 궁합이 맞는 거죠. 계피하고
요즘에 계피 한참 말 많던데 우리나라에서 먹는 계피는 가루로 먹으면은 암 발생할 수 있으니까 여기 시장에 나가면 무슨 계피라고 하는데 그걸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대추. 우리나라 수정과랑 비슷하네요. 여기는 순두부 팔 때도 시장 가면 순두부에다가 수정 계피하고 생강 끓인 물을 넣어서 설탕 타서 먹거든요.
가루를.
꿀이나. 근데 효능 찾아보니까 감기에 아주 그게 좋다네요. 감기 걸렸을 때 단백질 보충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궁합이 딱 맞는 거잖아요. 식물성 단백질 덩어리가 두부잖아요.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두부 요리도 드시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계피, 생강 그런 거랑. 이게 자색 생강이라고, 흑생강이라고도 하고 자색 생강이라고 하고. 라오스에도 산삼이 있어, 산삼. 근데 실하지가 않지, 한국보다.
이것만 끓이면 역해서 못 먹어요. 여러 가지 같이 얇게 해가지고 자주 먹는 물로 끓이는 게 좋아요.
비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비 오는 집은 영양분이 그만큼 빠져나가니까 실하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를 아주 차로 마실 거면 아주 얇게 썰어요. 나는 그냥 물에다 섞어 먹으니까. 여기는 물이 안 좋아서 물을 보약 달이듯이 이것저것 넣고 끓여서 마셔요. 석회질이 많아.
같은 무대에서 이렇게 같은 공간에서 이렇게 노래는
짜잔! 다 썰었습니다. 이 검은 생강 향이 그냥 올라오네 올라와. 그렇게 향이 역한 줄 몰랐어요. 강황도 요번에 많이 사가지고 말렸는데 정말 역하더라고요.
강황하고 이 특별한 흑생강은 역해서 처음엔 힘들어요, 먹기.
짠! 검은 생강은 자주 햇빛 찬란한 빨래대 위에다가 검은 생강을 말립니다. 요즘에 워낙 건조해서 3일이면 말릴까.
바삭한 과자처럼 말라요.
건지기로 하면 하루면 말르는데
건기가 진짜 건조하거든요, 라오스는.
굳이 좋은 햇빛으로 비타민 D도 형성하고 햇빛에 말려야지. 돼요? 능급씨! 능급씨! 마방 타고 갈까? 아빠한테 갈까? 어제 가게 뚝뚝이 타고 갔다 왔는데 거기 가서 너무 심심했나 봐. 다른 데는 빠방 타고 가자면 엄청 좋아하는데 꼬리를 안 흔들어.
밖에다 매놨더니.
이게 이틀째인데 검은 생강이 많이 말렸어요. 한 3분의 2 말랐네요. 알아, 요즘에는 바람도 불고 해서 아주 이게 잘 말라요. 그렇지 않으면 다 기계로 전기에다 말려야 되는데 이렇게 햇빛을 보면서 말르니까 비타민 D 생성도 되고 좋죠. 물 끓여 먹으려고 검은 생강 저번에 썰어 말린 거 다 말랐어요.
말리면서 색소가 좀 날라가가지고 허엽스름하네.
이게 1kg 말렸는데 겨우 이것밖에 안 되네.
차처럼 먹을 거면 몇 번 더 끄면 좋죠. 더 끄면서 말리면.
물 끓이는 차통에
근데 이거는 그냥 물에 끓여서 가볍게 먹을 거기 때문에
건기철에는 햇빛에 이거 말리기 좋거든요. 우기철엔 기계에 말려, 건조기에 말려도 금방 누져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비닐에 싸서 꽁꽁 싸놔야지. 검은 생강 올해는 관광객들이 없어서 그런가? 좀 더 싸게 샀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싸진 않았지.
10월 정도면은, 올해 10월 정도면은 관광객이 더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좋은 게 나왔더라고, 좋은 거. 좋은 거는 다 상품으로 만들 텐데 시장에 좋은 게 나왔어.
10월 전에 사서 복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말려놓으면.
위에 냅킨이나 화장지 누지지 않게 이렇게 바람 안 들어가게 꼭 싸놔야 돼요.
꼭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방부제가 없기 때문에 실외에다가 보관하면 곰팡이 납니다.
그래서
팟싸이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말린 것도 그냥 여기는 우기철 되면 수분이 다 이렇게 어떻게든지 아무리 잘 포장을 해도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냉동실에 보관하셔야 돼요. 짠! 그래서 검은 생강차를 마련했어요.
많이 활용해보세요.
물 끓일 때 한 몇 가지 넣고 여기 라오스에서 나오는 차
한국에서도 밭에 심으면 되니까 씨 한번 구해서 심어보세요.
건기 때 말려서 물 끓여 먹거든요. 이 검은 생강도 효능이 아주 좋잖아요. 사포닌도 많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인삼의 6배?
산삼이라고 한다니까 한번 많이들 복용해보세요.
사포닌이? 그래서 한국 가면은 검은 생강, 검은 생강 한국에서도.